전라북도 경매 전문 한국경매입니다. 오늘은 전주시 덕진구 인후동 이가의 건지산이지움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. 이천이십오 타경 삼만 육백삼십칠 호 사건으로 전주지방법원에서 팔월 십일일에 진행되는 아파트 경매입니다. 감정가는 이억 구천이백만 원이고 일 차는 유찰되어 이 차 경매 최저가는 이억 사백사십만 원입니다. 인후동 건지산이지움 아파트는 여섯 개 동 삼백칠십일 세대 규모로 이천십육 년에 완공된 아파트입니다. 그중 이번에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은 백이 동이고 총 이십사 층 중 팔 층의 팔백이 호입니다. 건지산이지움 아파트 내에서 가장 남쪽이고 남향으로 위치한 아파트여서 해가 잘 들고 전망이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. 전용 면적이 오십구 점 구로 십팔 평이고 공급 면적은 팔십사 점 사로 이십오 평형입니다. 위치를 보겠습니다. 과거 완주군청 자리가 이사하면서 만들어진 아파트입니다. 전북대학교 병원 남동측 인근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주위는 대로변으로 상업용 부동산이 형성되어 있어 다양한 상업시설과 편의시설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걸어서 십 분이면 홈플러스가 있고 전북대병원이 있으며 조금만 더 가면 전주역이 있습니다. 이번 물건 건지산이지움 아파트 백이 동 팔 층 팔백이 호는 이십오 평형으로 신혼부부나 삼부터 사 인 가구가 거주하기에 적합한 면적을 자랑합니다. 또한 이천십육 년 구월에 사용 승인된 비교적 신축 아파트로 깔끔한 주거 환경이 기대됩니다. 경매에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전주 인후동 건지산이지움 아파트 물건과 연결해서 몇 가지 질문과 답변을 드려볼게요. 경매 물건은 항상 시세보다 저렴한가요? 네, 대체로 그렇습니다. 경매는 채무 변제를 목적으로 강제로 매각되는 과정이다 보니 일반 매매 시장보다 낮은 가격에 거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특히 유찰이 한 번이라도 되면 최저가가 낮아지기 때문에 더욱 매력적인 가격으로 매수할 수 있습니다. 경쟁이 되다 보면 가격이 올라가는데 어쨌든 일반 매매보단 싸게 사야 경매죠. 권리 분석이 너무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져요. 초보자도 할 수 있을까요? 혼자서는 분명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등기부등본상의 권리관계를 파악하고 말소기준 권리를 찾아 인수될 권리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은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. 하지만 저와 같은 법원에 정식 등록된 매수신청 대리인에게 맡기시면 이 모든 과정을 대신 처리해드립니다. 저의 경우 이십 년 넘게 전북 지역의 부동산 경매만 다뤄왔기 때문에 권리 분석에 있어서는 누구보다도 정확하고 안전하게 여러분의 투자를 지켜드릴 수 있습니다. 이번 전주 인후동 건지산이지움 아파트 물건처럼 임차인이 없는 깨끗한 물건은 상대적으로 권리 분석이 간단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를 변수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번 사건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사일 설정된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등기가 됩니다. 이 날짜보다 뒤에 설정된 모든 가압류, 압류, 그리고 임의경매 개시결정은 낙찰 시 모두 소멸되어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.
건지산이지움 아파트 인근은 전북대학교와 대학병원이 있고 또 한전을 비롯한 업무용 시설이 많이 있어 임대수요도 많은 지역입니다. 최근 거래가를 보면 이억 후반에서 삼억 원에 매매가 되었네요. 매물은 삼억 전후로 나와 있습니다. 감정가 이억 구천이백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되어 팔월 십일일 최저가 이억 사백사십만 원으로 이 차 경매를 진행합니다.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이천사십사만 원입니다. 낙찰받으면 은행 대출을 이용하여 잔금을 납부할 수 있으며 보통 은행으로부터 낙찰가의 칠십부터 팔십 퍼센트 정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요즘 대출 이자는 사 점 이부터 사 점 팔 퍼센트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경매는 어렵고 복잡한 과정처럼 보이지만 제대로 준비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분명 성공적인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. 법원 경매를 통해 합리적인 가격으로 내 집을 마련하거나 새로운 투자 기회를 잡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하세요.